아무 선물도 못 주고 아무 위로도 못 되겠지만 지금 당장 해줄 수 있는 게 이거밖에 없어서. 생일 축하해요.
무슨 일 있어? 무슨 일인데?
목도리를 잃어버려서.
목도리를 잃어버렸다고?
죄송해요.
왜 나한테 죄송해?
사주신 건데 간수도 못하고.
됐어. 뭐 그럴 수도 있지. 그게 뭐 나한테 죄송할 일이야.
네.
너 잃어버렸던 그 빨간 목도리 너 그렇게 울면서 찾더니 다시 찾았을 땐 왜 그렇게 덤덤했어?
겨울이 다 가서.
알았다.